테슬라의 신제품 도입을 준비하는 Agile NPI 팀 중에 하나가 프리몬트 공장 주차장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햇빛이 따갑기 때문에 그늘막과 타프를 설치하고 컨테이너와 빈 박스로 업무 공간을 만들었네요. 거기에 노트북을 설치하고 나서 신제품에 필요한 새로운 부품과 설비를 만들고 하는 모든 일을 시작합니다. 테슬라는 대부분의 신제품 프로젝트가 이런 방식으로 시작된다고 합니다. 주차장 한가운데 텐트가 하나 쳐져 있습니다. 거기에는 새로운 배터리를 디자인하고 만드는 엔지니어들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배터리 엔지니어들과 공장 건물 건설 작업자들은 서로 간에 실시간 피드백을 하면서 이 텐트 위로 사각형 건물을 짓습니다. 따라서 새로 지어진 건물은 그 안에서 작업할 엔지니어들의 니즈를 정확하게 반영한 건물을 지을 수 있게 됩니다. 결국 배터리 엔지니어들은 건축 작업자들을 도와주고 건축 작업자들은 배터리 엔지니어들을 도와주는 결과가 된 것입니다. 이런 비슷한 사례는 예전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다시피 프리몬트 공장의 기가프레스 건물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건물은 거대한 기가프레스 장비를 먼저 야외에 설치한 다음에 그 크기에 맞춰서 기가프레스 머신 위로 건물을 지은 거라고 합니다. 테슬라와 스페이스X는 이처럼 하나의 거대한 빌딩을 짓는 대신 모듈 형태의 건물을 계속해서 붙여나가면서 공장을 건설하는 modular 엑스와이 construction 방식을 사용합니다. Modular 형태가 아닌 기존 건물이 있는 경우에는 신축 건물의 하중을 지지할 수 있도록 pylon을 설치하고 나서 modular Z 방식으로 기존 건물 위쪽으로 새로운 건물을 올립니다. 이 경우에는 엑스와이 축이 아닌 Z축으로 건물을 확장하는 것입니다. Modular Z 건축에서는 기존 건물에서 일하던 엔지니어들의 실시간 피드백을 받아서 건설하게 됩니다. 오늘 영상은 작년 칠월부터 팔월까지 두 달간 테슬라 본사에서 풀타임 근무를 했다는 조 저스티스라는 분이 Agile at Tesla라는 주제로 유튜브에 올린 영상 중에 테슬라와 관련된 부분만 추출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분은 Agile 방법론에 대한 교육과 컨설팅 같은 일을 하는 분으로 보이는데요. 테슬라에 입사해서 기존의 테슬라 Lean 프로그램 팀과 협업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Agile은 주로 소프트웨어 개발 쪽에서 쓰이는 방법론인데 테슬라처럼 자동차를 만드는 하드웨어 분야에서 어떻게 이것을 접목했는지에 대한 본인의 경험을 밝히는 내용이 주 내용입니다. 놀라울 정도로 빠른 테슬라의 스피드와 유연함에 대해 그동안 우리가 막연하게 추측만 했던 부분을 좀 더 깊이 있게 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우선 간단하게 Agile 방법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Agile의 반대 개념은 전통적인 waterfall, 즉 폭포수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체 프로젝트에 대한 계획을 미리 탄탄하게 짜놓고 그에 따라서 일을 진행하는 방식이라서 안정적이긴 하지만 개선이 빨리빨리 이루어지지 못하는 등 여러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Agile 방식은 말 그대로 매우 기민하게 접근하는 것을 말하는데 자동차 전체 부품을 나누고 나눠서 나오는 최소 단위의 부품별로 개선사항이나 고객 요구사항을 매우 빠르게 반영할 수 있도록 그때그때 만들고 보완한다는 것입니다.
Legacy 자동차 회사들의 신제품 출시 주기가 이 년에서 사 년인 것에 비해 테슬라의 제품 change는 차량 모델별로 일주일에 스물일곱 번이나 일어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세 시간에 한 번 정도씩 차가 바뀌고 있다는 건데요. 이 표는 이천십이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테슬라 차량 각 모델별로 크게 변화가 있었던 내용만을 정리한 것입니다. 이런 major change 외에도 인테리어 부품의 재질이 바뀐다던가 부품을 고정하는 데 사용하는 접착제나 리벳의 종류가 바뀐다던가 혹은 펌웨어가 업데이트 된다던가 하는 식의 소소한 변화까지 감안하면 차량이 일주일에 스물일곱 번이나 바뀐다는 것입니다. 제 모델 S만 해도 이천십칠 년에 차량을 인도받았을 때 거의 같은 시기에 차량을 인도받은 다른 차량에 비해 알칸타라가 쓰인 부위가 서로 다르다던가 하는 점을 발견하고 나서 매우 신기하다고 생각했었는데요. Legacy 자동차 업체 방식에 익숙한 분들은 테슬라의 이런 차량 제조 방식에 적응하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나마 legacy 업체 중에 가장 스피디한 제조를 하고 있다는 도요타마저도 범퍼를 바꾼다던가 하는 minor change마저도 이 점 오 년에서 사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테슬라는 어떻게 해서 세 시간에 한 번씩 차를 바꿀 수 있는 것인지 테슬라의 Agile NPI, 그러니까 기민한 신제품 도입 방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heat pump를 차량에 장착하는 제조 공정입니다. Heat pump를 장착하기 위해서는 garnish를 접착제로 붙인다거나 heat pump 주위에 플라스틱 trim을 조립하거나 리벳을 사용해서 뭔가를 고정시키기도 할 겁니다. 세 시간에 한 번씩 차가 바뀐다는 의미는 하루에도 몇 번씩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새로운 부품이 작업자에게 주어진다는 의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Legacy 자동차 업체의 경우에 이런 일이 벌어지려면 라인을 중지하고 작업자들을 교육을 실시하고 조립 머신을 다시 calibration하고 또 새로운 부품 공급업체를 선정하고 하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부품이 도입될 날짜를 미리 정해놓고 그 날짜가 되면 모든 자동차에 대해 동시에 새로운 납품업체의 부품으로 교체하는 식으로 제조를 하는 겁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이런 일을 세 시간에 한 번씩 한다는 겁니다. 과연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우선 제조 공정의 일정 부분을 하나의 묶음으로 분류를 합니다. 이 공정에 필요한 부품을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자동으로 테스트하는데 이 소프트웨어는 일 초에도 몇 번씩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고 세 시간에 한 번씩 부품이 바뀌는 변화에도 당연히 연동이 됩니다. 이 프로세스를 디오알이라고 부르는데 가끔 수작업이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카메라와 머신러닝을 통해서 자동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디오알은 이전 프로세스 작업자 측면에서 보면은 디오디가 됩니다. 디오알과 디오디에서는 많은 테스트가 실시간으로 자동화돼서 이루어지게 되고 그 진행 상황은 공장 내 모니터나 작업자의 스마트폰 화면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공정으로 넘어갈 것인지 말 것인지를 나타내는 녹색불, 빨간불, 노란불 등으로 이루어진 heatmap이 있어서 만약 다음 단계로 진행하지 못할 경우에는 테스트를 통과한 버전의 라인만 진행을 계속시킨다고 합니다.
이 제조 공정에는 서로 다른 기능을 수행하는 엔지니어들로 구성된 팀이 배치되고 로봇이 일을 잘하는지 모니터링 한다거나 로봇이 하지 못하는 필요한 수작업을 진행합니다. 새로운 제품 변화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소프트웨어로 제어되는 로봇인 라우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라우터 로봇 소프트웨어는 작업자의 폰으로 컨트롤되고 이 라우터 덕분에 세 시간에 한 번씩 새로운 부품이 차량에 적용될 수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차량 한 대를 이 공정에서 빼내서 주차장 공터라던가 아까 보셨던 주차장에 그늘막을 친 Agile 팀에게 가져갑니다. 이 팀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기계공학 엔지니어 등 서로 다른 전공의 팀원들로 구성되어 있고 이들의 임무는 이 공정을 개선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개선 작업에 만약 외부 부품업체가 필요하다고 하면 이십사 시간 이내에 프로토타입을 납품할 수 있는 경우만 고려한다고 합니다. 레거시 자동차 업체에서 납품업체를 선정할 때 코스트를 기준으로 한다면 테슬라는 스피드를 기준으로 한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런 스피디한 조건을 맞출 수 있는 납품업체가 별로 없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테슬라는 대부분의 부품을 in-house 방식으로 제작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 Agile 팀은 대부분 여섯 명 정도이지만 한 명이 될 수도 있고 이백오십 명이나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 팀은 콘크리트 바닥 위에서 노트북을 켜고 새로운 부품을 디자인하고 시뮬레이션도 하고 가끔은 납품업체와 통화를 하면서 일을 합니다. 쓰리디 프린터로 부품을 만들기도 하고 물건들을 자르고 붙이고 하는 일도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 새로운 부품이 자동화된 테스트 과정을 통과하게 되면 원래의 공정으로 다시 돌려보냅니다. 예를 들어서 이 개선 작업이 새로운 히트 펌프였다면 이제 개선된 히트 펌프를 장착한 차량은 오직 이 한 대의 차량만 되는 것입니다. 다음 날은 두 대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 날은 아마 백 대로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앞서 봤듯이 이 로봇은 앞으로 세 시간 후에는 아마 다른 종류의 부품을 가지고 일을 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로봇은 flexible한 팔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 프로그래밍이 되고 나면 이 로봇은 다른 부품을 잡을 수도 있게 됩니다. 부품들도 인터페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의 에이피아이처럼 이 인터페이스는 부품들이 차량의 접합 부위에 연결되게 해주면서도 차량 전체 시스템과 데이터를 공유하고 쿨링이나 열 관리를 가능하게 한다고 합니다. 이 인터페이스는 최대한 심플하게 만드는 작업을 계속하게 되고 언제라도 변경하기 쉽게 만들어서 부품이 변경되는 경우를 대비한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테스트 과정 등을 모두 다 자동화하고 작업자들은 창의적인 방식이 필요한 문제 해결과 관련된 일만 하게 하는 것이 테슬라 방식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자동차 제조사들은 아직도 생산 차량을 트래킹하는데 페이퍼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Agile 방식을 도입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페이스북이나 구글 같은 대부분의 아이티 서비스 기업들은 유저들의 폰에 어떤 앱이 설치되어 있는지, 또 어떤 앱을 주로 사용하는지, 친구가 누군지, 그 친구는 일 년 전에 어떤 폰을 사용했었는지, 뭐 이런 모든 형태의 정보를 담은 디지털 트윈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개인정보 제공을 동의한 범위에 한정되긴 하겠지만 내 폰과 동일한 쌍둥이가 페이스북 서버에도 존재하는 것이나 다름없는데요. 테슬라는 생산하는 모든 차량에 대해 이런 방식의 디지털 트윈 차량을 관리한다고 합니다. 위에서 알아봤듯이 테슬라의 모든 차량은 만들어진 과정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동일한 차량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 차의 디지털 쌍둥이가 테슬라 서버에도 동시에 존재하는 것이나 다름없는 것입니다. 내 차에 쓰인 접착제가 어떤 종류였는지서부터 히트펌프 버전까지 모든 정보가 담겨있기 때문에 서비스를 받거나 할 때 이 디지털 트윈을 활용한다고 합니다. 서비스 센터 직원이 세 시간에 한 번씩 바뀌는 자동차의 모든 부품을 다 알 수는 없지만 디지털 트윈이 있기 때문에 유지관리가 가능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테슬라의 방식 때문에 만약 내 차에 문제가 있어서 부품을 교체한다면 아마도 가장 최신 버전의 부품을 장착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부품이 문제를 일으킨 원인을 파악하기도 더 쉽게 됩니다. 계속해서 부품이 개선되기 때문에 재고 부품을 관리할 필요도 없고 서비스 직원에게 디테일한 교육을 시킬 필요도 없습니다. 이런 방식이 테슬라의 Agile maintenance 모델이라고 합니다. 더 싸게, 더 신속하게 계속해서 좋아지는 차를 만들고 유지관리를 할 수 있게 해주다 보니 아마도 이런 차이가 나오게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스페이스X도 테슬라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우주선인 스타쉽은 자체 추진력을 갖추고 있어서 단단한 표면만 있다면 달이든 화성이든 어떤 행성에도 착륙했다가 돌아올 수가 있고 궤도에서 연료를 리필할 수도 있는 우주선이라고 지난 영상에서도 알려드렸었는데요. 전통적인 방식에서는 스타쉽 같은 우주선을 만드는 프로젝트라면은 프로젝트 리더가 있고 그 아래에 기계공학 엔지니어링 혹은 로켓을 론칭하는 부서, 벤더를 관리하는 부서 등등 각 기능별로 매우 많은 하부 조직을 갖추고 또 그 아래에 매우 많은 팀들을 갖추고 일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스페이스X는 스타쉽을 각 모듈별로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각각 동시에 독립적으로 디자인과 제작이 가능한 형태로 조직을 갖췄습니다. 따라서 스페이스X는 각각의 모듈을 일주일 안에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스타쉽 로켓을 일주일에 한 대씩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모듈별 팀은 테슬라 제조 공정에서의 Agile 팀과 마찬가지로 각각 전공 분야가 다른 엔지니어들로 구성되어 있고 독립적으로 일을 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Object Oriented Architecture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 팀은 스킬이 쌓일수록 보다 넓은 범위로 확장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데요. 팰컨 나인 로켓은 아홉 개의 메를린 엔진으로 구성되는데 이 메를린 엔진 하나를 만드는 프로젝트도 스페이스X처럼 스케일이 큰 기업에서는 가장 작은 단위의 프로젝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일론이 말한 것처럼 이 메를린 엔진은 지금까지 동일한 방식으로 제작된 적이 단 한 번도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는 이 메를린 엔진을 하루에도 몇 개씩 만들 정도의 수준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팰컨 헤비 로켓은 팰컨 나인 세 개를 묶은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스물일곱 개의 메를린 엔진이 장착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각각 독립적이고 병렬적으로 프로젝트가 진행되기 때문에 그 발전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들 잘 아시다시피 테슬라는 기존 자동차 회사와는 달리 실리콘밸리에서 출발한 회사이고 씨이오 중심의 agile한 기업 문화가 자동차를 만드는 방식까지 그대로 녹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최근에 반도체 부족 문제에 대해서도 legacy 자동차 업체와는 달리 큰 타격을 받지 않을 수 있었고 그 결과가 삼 분기 차량 delivery 실적으로 나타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Legacy 업체들이 테슬라의 속도를 절대로 따라잡을 수 없다는 말은 많이 하지만 구체적으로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별로 알려지지 않았었는데요. 오늘 이 내용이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